好, 오늘 우리 단어 계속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이십오 번 抱.抱 숨편 들어가잖아요. 그죠? 숨편 들어가고 그래서 抱 무슨 뜻이야? 포옹할 포, 抱 안다, 애기 안다, 抱. 물건이 이렇게 들다, 이렇게 들다, 안, 애기 안는 것처럼 이렇게 들다, 정말로 또 抱. 물건 들다, 그때도 抱 이런 식, 이런 식 아는 거 정말로 抱.好. 抱는 애기 안다, 抱孩子,抱孩子, 아이를 안다. 好, 拥抱,拥抱,拥抱 한국말로 포옹하다, 거꾸로, 그죠? 한국말로 거꾸로 했어요. 정말로 포, 웅포하다 이런 식이에요. 好,拥抱, 포옹하다. 好, 나抱拳 옛날에 표현, 拳가 뭐 주먹, 拳 주먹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옛날에 사람들은 그 인사할 때 다들 아, 음, 大哥, 어, 你好 이렇게 이거 주먹 이렇게 아니까, 그죠? 그래서 정말 抱抱拳. 더 抱歉, 歉, 歉 사과 뜻이잖아요. 아, 먹는 사과 아니라 사과, 어, 잘못하니까 사과하는 거. 抱歉,歉, 겸, 그죠? 사과, 겸. 그래서 이거 抱歉 그러면 옛날에 잘못하면 이렇게 해야 돼요. 아우, 抱歉. 그래서 이거 抱. 그래서 抱歉,抱歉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이해하시죠? 好. 이거 抱 여기까지 설명하고 그 다음에 다음 단어 报, 이, 이것도 报, 报 이거 报,报 이거 报는 예, 본체자 이거예요. 신문보, 신문보. 好, 이거 报는 원래 무슨 뜻이면 그 한, 한글로 알리보, 그죠? 알리다. 무슨 이 내가 무슨 새로운 일이고 내가 알려주려고. 근데 그 뜻이 정말로 报라고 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학교에서 수업할 때, 선생님 수업할 때 애들은 화장실 급하게 가려고 애들 어떻게 하면은 손 들고 이렇게 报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한국말로 뭐 아, 여기요, 뭐 선생님 그 뜻이죠? 报 이렇게. 군대에서 장관, 장관을 보고 높은 사람 보고 报 이렇게 해요. 报. 그, 아, 근데 장관이 보고 그냥 보는 거 아니라 그냥 报. 그다음 무슨 내가 무슨 무슨 일 있다고 얘기하려고 그때는 报 이렇게 얘기해요. 报. 그래서 한글로 알리보, 홍보보, 그죠? 그 신문 또 报纸, 신문 중국어로 纸 종이지잖아요. 신문, 신문지 중국말로 똑같이 报纸 이렇게 표현해요. 报纸. 또 报道, 응? 보도.
보도, 보도, 그죠? 너 报到 학교에서 새 학기 시작하잖아요. 새 학기 시작할 때 학교 가서 학교 가서 보도 등록할 때 정말 报到. 이거 내가 도착하는 것이 到 도착하다. 내가 도착하는 것이 알려줄게요. 그 말이에요. 그래서 去学校报到. 그때 한국말로 접수, 그죠? 접수라고. 去学校,学校 학교잖아요. 去学校报到,报到 이런 뜻이에요. 好, 그리고 또, 또 자주 쓴 단어는 报名,报名. 이거 이름 있잖아요. 그죠? 이름명. 이거 이름이 알려줄게요. 그래서 무슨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학원 가서 등록할 때 정말 报名라고 해요. 그때, 그때 그거 접수 정말 报名.去学院报名. 대학교 처음에 갈 때, 처음에 입, 어, 등교할 때 내가 이름 먼저 뭐 접수하고 뭐 표 채우고 이름 알려주고 그래 정말 报名去学校报名. 내가 무슨 일 접수하고 정말 去报名 이렇게 얘기해요. 이해하시죠? 好, 이거는 등록 아니면 접수 报名. 好, 음, 이거 报 이제 이해하죠? 또는 报仇, 仇 원수 그 수 그죠? 报仇 뭐 보부 보 그죠? 보수 보수 정말 报仇. 이거 报仇가 뭐야? 이거 이것이 내가 당신을 미워하는 것이 내가 알려줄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은 나한테 예전에 한번 때렸어. 한번 때리니까 내가 다음에 보고 내가 어, 그 사람 또 보고 내가 报仇 보부 뭐 보수하다 그죠? 그 报仇 내가 왜 그 사람 때려? 내가 알려주려고. 내가 너를 미워 미워 어? 내가 너한테 어? 뭐 그런 거 있어. 다시 때리는 그 그래서 报仇报仇 이해하죠? 또 보답하다 보답하다. 응? 보답 다 마찬가지. 报仇 마찬가지. 당신은 나한테 응? 报恩 은, 은혜, 은잖아요. 그죠? 나한테 은혜 있으니까 내가 다른 거, 다른 것을 당신한테 보답해주고, 그죠? 그럼 보답할 때 무슨 뜻이야? 아, 고맙다고, 谢谢. 또, 또 이전에 나한테 어떻게, 어떻게 했어요? 내가 알리, 알리는 거죠? 그래서 报仇,报恩,报答,报名 이런 식 단어 생깁니다. 이제 충분히 이해하시죠? 好. 그 다음에 우리 다음 단어, 杯. 이거 杯, 杯 간단해요. 컵, 杯. 그래서 컵, 컵 아니면 술잔, 잔.
잔나 컵나 정말 杯라고 해요. 杯. 盏 물론 옛날에 옛날에 술잔은 또 따로 있어요. 盏, 盏라고 해요. 옛날에 따로 있고, 근데 지금 현대 중국에서 다 똑같이 써요. 컵이든지 잔든지 정말 다 杯라고 해요. 그래서 杯子,杯子. 杯子 그냥 중국어에서 儿 아니면 子 넣으면 뜻이 없잖아요. 그죠? 그냥 명사, 명사 대, 명사로 만든, 만든 거. 그죠? 그래서 杯子 그런 컵. 그 一杯水,一杯水 한 컵의 물. 그죠? 一杯水.好. 또는 世界杯, 세계, 응? 世界杯 월드컵, 世界杯, 월드컵 그거 완전히 世界 world world는 정말 世界 컵 정말 杯 그래서 정말 世界杯 월드컵. 好, 또는 생활에서도 干杯, 건배, 술잔 가지고 干杯,干杯, 건배, 그죠? 아, 건배, 이거 干은 말을 건잖아요. 중국에서 무슨 뜻이면 술잔 마르자, 술잔 피우자, 마르자. 그래서 완샷 뜻이요. 그냥 건배 아니고 그냥 완샷 그 말이에요. 好. 그리고 여기 하는 김에 우리 한 개 사자성어 설명할게요. 杯水车薪. 이거 자주 일상생활에서 자주 쓴 거니까 杯水车薪. 음, 杯水车薪. 이거 杯水 한 컵의 물, 그죠? 한 컵의 물. 车薪 한 차의 한 대 차 가진 만큼 薪가 무슨 뜻이면 薪 그 어, 옛날에 밥 할 때 나무로 불 태우죠. 그건 나무 정말로 뭐야? 薪라고 해요. 밥할 때 사용하는 거 연료. 그 연료 정말 薪라고 해요. 그래서 한 컵의 물, 한 대 차, 한 대 차, 한 대 차에 가진 만큼 薪. 그래서 무슨 뜻이야? 이거 薪은 불 나면, 불 나면 한 대 차만큼 이, 이 큰 불죠. 그죠? 大火, 그죠? 큰 불 나, 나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 큰 불, 한 컵의 물 가지고, 한 컵 물 가지고 이거 큰 불 끊을 수, 끌 수 없죠. 불, 불, 끌 수 없어요. 그래서 정말로 杯水车薪 무슨 뜻이야? 할 수 있는 일이 이거 그 안 좋은 일에 하고 비하면 너무 작다. 도움이 또 안 돼. 힘이 약해. 그런 뜻이야. 어떤 일에 대한 도움이 약해. 네? 도움이 별로 없다. 정말 杯水车薪.杯水车薪.好. 이해되다?
내가 사업, 사업해서 십억, 백억, 백, 백억 다 망해버렸어요. 근데 내 친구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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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사업이 내가 십억, 백억 지금 어려운 상황. 친구는 나한테 아유, 친구도 돈 없으니까 나한테 아, 백만 원 빌려줄게요. 나한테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돈은 나의 큰 일에 대한 그런 杯水车薪, 그죠? 杯水车薪. 도움이 조금 어렵고, 그죠? 한 컵 이 물하고 큰 풀하고 비교하는 거죠. 好. 그 다음에 우리 아, 다음 단어 杯子 아까 했어요. 그죠? 杯子. 好, 그 다음에 또 北,北 다 알잖아요. 그죠? 설명 안 해도 되고. 好,北边,北边 북쪽, 边은 우리 뒤에서 설명하겠습니다. 好,北边 여기는 쪽 뜻이요. 北边,南边, 음? 东边,西边. 그 北边 그럼 北 그런 뜻이죠. 북쪽. 好, 밑에서 北边도 같은 말이야. 아, 그 다음에 다음 단어 倍. 이거 倍는 일 배, 이 배. 그죠? 일 배, 이 배, 이 배, 이 배, 倍. 好, 이거 倍는 응? 예를 들어서 多一倍, 한 배, 일 배 더 많다. 그죠? 일 배 더 많다. 多一倍. 응? 大一倍,大一倍. 응? 일 배 더 크다. 그죠? 大一倍,多一倍. 好, 이거 倍도 간단하고요. 간단하고 그냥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다음 거는 被. 이것도 被 발음 다 똑같아요. 好, 이거 被 보면은 여기는 옷, 의, 그죠? 여기는 이거는 이거야. 이거 뭐 앞으로 중국어 한자에서 이거 나오면 그럼 옷하고 상관 있어요. 好, 이거 비, 그죠? 비. 그 가죽, 비. 옛날에 사람들은 뭐 추울 때 덮는 거죠. 好, 그래서 이거 被 중국어에 중국어에서 무슨 뜻이면 그 덮다, 덮, 덮는, 아 이불, 이불 뜻이야. 이불. 그래서 이불 정말 被子,被子, 이불 덮어, 어, 정말 盖被子,盖盖被子, 이불 덮다, 정말 盖被子,被. 好, 이거 被 이불 이런 뜻이 쓰면은 간단하고, 근데 被는 중국에서도 어 그 무슨 일이 어, 뭐 한국말로 뭐뭐 의해서, 뭐뭐 의, 뭐뭐 의해서 뭐뭐 무슨 일 했어요. 어? 우리 예, 예를 들어, 어? 아, 孩子，孩子 아이가 被人被人打了.
아이는 다른 사람 의해서 때렸어요. 아이는 당했어요. 그죠? 그럼 打了 어, 누구 打了? 다른 사람, 아, 이거 人 다른 사람으로 被别人被别人 다른 사람 의해서 다른 사람 의해서 때렸어요. 아이가 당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 被는 이거 회화 이에서 把把하고 같이 서치 문장에서 서치 문장에서 나옵니다. 서치 문장, 서치 문장은 여기 표기, 표기로 씁니다. 여기 그 누구 의해서 그 행동의 주동자 강조하는 거. 강조. 행동의 주동자 강조. 好, 이거 被는 이런 거는 한마디 두 마디 설명하기가 좀 어렵고 우리 회화 이에서 조금 자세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好, 그 다음에 우리 다음 다음 단어 本. 다음 단어 本. 本 원래 원래 무슨 뜻이면 本은 그 뿌리분잖아요. 그죠? 한국말로 뿌리분. 그죠? 뿌리분. 本 원래 그 뿌리 뜻이 뿌리. 근데 실제로 중국어에서 쓸 때, 중국어에서 쓸 때 나무 좀 큰 부분, 큰 부분까지 그 잎, 나무 잎 뭐 조금만 부분 아니고 나, 나무 그 통, 그 전체적인 큰 부분 정말로 다 本라고 씁니다. 사실은 원래 뿌리분 막이 많은데 나무 가장 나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정말로 다 本라고 해요. 그래서 그래서 草本植物, 초 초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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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물, 응? 식물植物, 응? 草本植物 그럼 초본 식물, 그죠? 木本植物, 목본 식물. 이거 뭐야? 그 나무 어, 그, 그 나무는 그 풀처럼 생긴 그 나무 그 재질은 나무, 그죠? 그래서 木本草本 이렇게 얘기해요. 本. 好, 本은 원래 뿌리본이니까 원래 뿌리본이기 때문에 그래서 好, 뿌리본잖아요. 그래서 이거 뿌리 또根도 쓰잖아요. 그죠? 근, 근, 근도 있고, 그죠? 뿌리 그리고 本도本도 뿌리잖아요. 그죠? 나무 큰 부분 또 다 本. 그래서根本, 根本, 根本가 무슨 뜻이에요? 아주 근본적인 거. 최고 중요한 거. 나무 뿌리, 나무 뿌리 병나면, 나무 뿌리 썩으면 그럼 나무 다 죽어요, 전체. 그죠? 그래서 가장 근본적인 거, 근본, 근본 이렇게 얘기해요. 好, 또 예를 들어서 땅이 이거 나무 땅 안에서 땅에서 살잖아요. 그죠? 나무 사는 환경, 나무 사는 환경 정말로 뭐 지, 이거 기초 기. 나무 여기 사는 환경, 여기 땅, 여기 환경, 기초 정말 지. 그래서 基本基本基本. 이거 건물 기초하고 나무 뿌리 다 최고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基本基本. 이거 基는 이거 나무 사는 환경이기 때문에 환경잖아요. 이거 이거 여기 자리 정말 基라고 해요. 지. 그래서 基本 무슨 하고 根本 무슨 차이 있어요? 이거 환경은 조건 얘기하는 거죠. 조건.条件. 그래서 基本은 基本 쓸 때 기본 조건 이런 식으로 얘기해요. 어? 조건적인 거, 환경적인 거, 주변적인 거 그런 그런 뜻이에요. 根本은 이거 최고 최고 핵심적인 거. 충분히 이해하시죠? 好. 그리고 本本은 뿌리本니까 그래서 가장 중요한 뜻이죠. 가장 중요한 뜻이에요. 가장 중요한 뜻이기 때문에 그래서 옛날에 옛날에 그 황제이고 그 신하 그 관료 신하 있잖아요. 그죠? 그 시, 대신 그 대신은 신하는 황제한테 무슨 무슨 이 무슨 중요한 국가에서 가장 중요한 일, 그 지방 지방에서 최고 장관은 마음대로 그 마음대로 마음대로 사람이 그 황제한테 그거 편지 뭐 올릴 수 없어요. 조금 그 어떤 어떤 그 급수 있는 그 그런 사람, 높은 사람만 우리 황제한테 그 이거 本 올릴 수 있어요. 그거 황제한테 올릴 때 그 사람들은 너 이거 종이에서 종이에서 천에서 적어잖아요. 적어서 그다음에 황제한테 주잖아요. 황제한테 주고 이런 일이 조그만 일이 조그만 일에 대한 황제한테 이거 주면 안 돼요. 이거 주면 안 되고 반드시 최고 중요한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 황제는 직접 처리해야 돼. 큰 일이만 저기 그 천나 종이에서 쓰고 그다음에 황제한테 줘요. 그 쓰는 거 편지는 그거 이름 뭐야? 동말로 本라고 해요. 本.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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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화 볼 때 다도 臣有本奏，臣有本奏, 어? 그 신하는 황제한테 아 臣有本奏 그런 식 얘기하잖아요. 臣 그뭐 신하 신 대신 있다 本本은 그거 그 적어놓은 거 이건 本奏奏 그뭐 알리다 황제한테 알리다 뜻이 황제한테만 써요. 그래서 臣有本奏 아 내가 뭐 얘기 황제한테 어? 예, 그 얘기할 일이 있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本 가장 국가에서 가장 최고 중요한 일이만 적으니까 그래서 그거 이름 나중에 本라고 해요. 本. 그 이름 本라고 해요.
또 나중에 시간 지날수록 本 나중에 지금, 지금에서 그냥 공책라. 그죠? 옛날에 공책 아니잖아요. 옛날에 그거 가장 중요한 일에 대한 그 쓰는 거, 황제한테 준 거, 그거 이름 本. 근데 지금 볼 때 그 공책처럼, 공책도 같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현대 중국어에서 공책 정말 本라고 해요. 本. 그래서 다음 단어 本子,本子, 子 나오면 뜻이 없잖아요. 그죠? 本 공책. 또 예를 들어 노트, 음? 노트, 笔记 필기, 笔记本, 本 공책, 필기하는 공책 이런 식으로 표현해요. 노트, 笔记本. 그리고 또 여기 하는 김에 笔记本 노트, 노트 하는 공책잖아요. 지금 그 노트북, 또 노트북, 노트북 이거 영어, 영어 이렇게 쓰니까 그래서 중국어도 똑같이 笔记本,笔记本은 공책도 되고 그리고 또 노트북도 笔记本. 好, 이해하시죠? 왜 本, 왜 공책의 뜻이, 왜 공책의 뜻이 있는지. 원래 玻璃本 가장 중요한 뜻이. 好, 그러면 오늘 우리 단어는 여기까지 설명합니다. 再见.